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지는 축복공동체 10월 첫째 주 축복 뉴스를 시작합니다. 지난주 뉴스입니다. 지난 9월 24일 주일 저녁 예배는 3남성교회 헌신예배로 드렸으며 예배 후 가정예배 시상 및 믿음의 전성기를 위한 신앙운동, 찬송가 완창 릴레이, 성경 일천독 릴레이 시상이 있었습니다. 가정예배와 찬송가, 성경 릴레이를 통해 명문 가문 만들어 갑시다.
삼남선교
이번 주 뉴스입니다. 10월 월석새벽 기도회가 내일 2일부터 6일 금요일까지 3층 대성전에서 있습니다. 특송은 2일 1교구, 3일 2교구, 4일 3교구, 5일 4교구, 6일 주일학교 학생회 청년회입니다. 10월 월삭 헌금은 10월 22일 꿈빛제 학생회 어린 양 찾기에 쓰여집니다. BSA와 함께 대학 탐방 시즌2 연세대학교에 함께 가실 분 신청을 받습니다. 날짜는 10월 6일 금요일이며 모집기간은 10월 1일 주일 저녁까지며 문의사항은 서문영 부장선생님께 연락 바랍니다. 항존직 비전 기도회가 10월 6일 금요일 오후 8시 사랑실에서 있습니다. 많은 참석 바랍니다. 크레용스쿨 음악수업 어린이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악보를 몰라도 연주할 수 있는 어린이 바이올린 강의 시작은 10월 7일 토요일 오후 1시부터 3시까지, 대상은 6세부터 초 1학년까지 선착순 12명입니다. 자세한 문의는 황청청 전도사님께 연락 바랍니다. 헵시바 선교 워십팀에서 함께 사역할 단원을 모집합니다. 사역은 어버이 사랑 큰잔치, 목사님 외부 사역, 지역행사, 해외 선교 등 다양하게 섬기고 있습니다. 문의는 이정순 단장님에게 연락 바랍니다. CTS와 CBS 공동 캠페인 저출생 극복을 위하여 교회 시설 내 아동 돌봄을 위한 입법 청원에 동참해주세요. 3층 본당 뒤에 비치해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의 많은 동참 바랍니다. 고3 수험생 및 취준생을 위해서 기도해주세요. 교우 소식입니다. 이준우 집사, 장매인 집사님의 결혼식이 10월 9일 월요일 정오 12시에 수원 파티움하우스 3층 파티움에서 있습니다.
세상과 구별되는 거룩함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의 증거가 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성도의 참된 모습입니다. 우리 교회는 삶의 희망을 주는 순복음 축복교회입니다. 감사합니다.